안녕하세요. 상원미술관입니다. 대한민국 현대공예의 일 세대 전통공예의 선구자이신 고 상원 남상교 특별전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상원미술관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총 육십여 점의 작품이 출품되었습니다. 이번 전시의 총괄 기획을 맡으신 남영우 관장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전시는 한국 현대공예 일 세대 원로인 상원 남상교님의 예술인생 육십 년을 되돌아보며 이를 통한 그의 도전과 개척의 정신을 재조명하고자 기획된 것입니다. 염색공예, 왕골공예, 한지공예 분야에서 각각 십여 점 이상 총 사십 점으로 또는 그야말로 상원 남상교님의 예술행정을 대변하는 인생작들이 전시됩니다. 상원 남상교님의 예술인생은 한마디로 도전과 개척의 역사입니다. 회화 조소로부터 시작하여 염색공예로 터전을 일구는 시기, 예술적 기본기에 더하여 연구와 실험으로 다져진 공예 역량을 바탕으로 왕골공예와 한지공예 등 우리의 전통 민속공예의 발전적 개성을 모색하는 두 번째 시기, 그리고 인생 말년에 함께 나누고 누리며 우리 공예의 진흥과 발전을 도모하는 미술관 설립과 활동의 시기, 이 세 가지 국면으로 나누어 그의 도전과 개척의 역사를 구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번 전시는 스토리텔링 방식의 전시 전개로 예술인문시 전공인 조소 작품과 회화, 그리고 염색공예 작품과 관련된 실크스크린트, 왕골공예 작품의 제작 도안 등이 출품작에 대한 이해를 돕는 방식으로 다채롭게 활용됩니다. 상원 남상교님의 예술행동, 그 기저에는 그의 도전과 개척의 역사를 견인하는 원천적 힘으로 연구와 실험 정신이 가려진 채 자리하고 있어 공예 연구가 내지는 예술 연구가로서의 그의 면모가 이번 기회에 제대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에 평소 작가가 사용했던 책상과 책장의 배치 등 작가의 연구 환경을 전시 공간의 일부분으로 구현해 보았습니다. 제일 전시실에서는 상원 남상교님 예술인생 육십 년 도전과 개척의 역사가 그의 연구와 실험 정신을 대변하는 작품들을 중심으로 작품 제작 도구, 제작 도안 등 전시 연출 조력 수단과 함께 일, 이, 삼 국면으로 콤팩트하게 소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삼 전시실은 지난날 온갖 연구와 실험을 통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개선하고 또한 거듭된 실패를 극복하여 드디어 세상의 빛을 보게 된 상원 남상교님의 예술인생의 원숙기 경지에 완성도 있는 작품들로 채워집니다. 이십 세기 중반 이후 반세기의 그야말로 격동의 세월을 거쳐 새로운 천년을 맞이하는 이천 년 초입 상원 남상교님도 밀레니엄 시대의 시작과 함께 새로운 계획의 실천에 나서게 됩니다. 이천삼 년 구월 서울 평창동에 자신의 이름을 걸고 상원미술관을 설립한 것입니다. 사실은 원래 이전부터 미술관 설립보다 더 큰 계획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대학교 교수로 정년퇴임 후 잠시 숨을 고르다가 자신의 고향 가평 일대에 본인의 전공인 공예 중심의 미술관 박물관 단지를 조성하고자 했던 스케일이 큰 계획이었습니다. 문화공간을 중심으로 관광도 하고 휴식도 할 수 있는 문화복합공간이 요즘은 새롭고 특별한 것도 없지만 그 당시만 해도 나름 혁신적인 구상이었습니다. 어쨌든 당시 아이엠에프라는 국가적 경제위기 상황 속에서 또한 여기에 개인적인 사정이 겹치면서 그 계획의 일부이기는 하지만 그 첫 단추를 끼는 수순으로 일이 진행되어 미술관의 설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상원 남상교님의 예술행보가 이십 대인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회화 조소로부터 시작되긴 하지만 성인기 인생의 대부분을 공예 분야에서 밭갈고 씨 뿌려 결실을 맺은 전문적인 공예 예술가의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그의 예술 인생은 곧 공예로 뿌리내린 인생이라 하겠습니다. 작품을 보고 즐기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으나 이번 도전과 개척의 유산 상원 남상교 특별전은 작품을 통해 작가의 예술 인생과 거기서 그의 예술 인생을 관통하는 특징적인 요소들을 보고 느끼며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전시입니다.